오! 와!
오!
이게 뭐야?
어, 이거는 이제 몸풀기로 공이 거의 붙어 있는데 밀어치기로 대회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. 아, 밀어치기 대회전.
예.
음. <laughs> 와, 너무 쉽게 치시는데요.
히트.
와, good shot. 아니, 보통 이렇게 방송한다고 하면은 약간 긴장되셔가지고 몇 번 되게 실수 많이 하시거든요.
예.
그냥 one shot one kill로 성공하셨습니다.
아. <laughs>
와, 너무 멋진데요? 자, 이번 샷은 어떤 건가요?
어, 좀 도와주셔야 되겠는데요, 이번 샷은.
어, 제가요?
예. 이 공을 이 코너에 좀 넣어주세요.
넣으라고요?
예, 바짝.
이렇게?
공 틈도 없이.
네.
이 공을 보통 쓰리쿠션 치려면 이렇게 치죠, 이렇게. 근데 저는 반대로 이쪽으로 치겠습니다.
이쪽으로 붙어 있는데 이, 니 거 아닌가요?
예. 어, 보시면 압니다. 니꾼지 아닌지.
아, 예.
판단은
네, 알겠습니다. 어, 니 겁니다. <laughs> 와, good shot. 시그니처 포즈 한번 보여주세요. <laughs> 그건 뭐예요?
브레이크 샷입니다.
<laughs> 나이스.
<laughs> 브레이크. 어, 이거는 키스를 이용한 쓰리 쿠션이 되겠습니다.
어, 키스를 이용한 쓰리 쿠션 볼게요.
예.
자, 과연? 와우, 성공!
오! <laughs>
자, 브레이크! <laughs> 나이스! 와, 이거 궁금한데요. 노란 공으로 치시는 거예요?
어, 하얀 공으로 쳐서 이 레일을 타고 갔다가 다시 되돌아오는 더블 레일이 되겠습니다.
어, 더블 레일.
예.
네, 보여주세요. 오! 와!
오!
이게 뭐야? 아, 저는 이렇게 치셔서 여기 레일을 타고 갈 줄 알았는데 이 위로 올라가는 거 의도하신 거예요?
<laughs> 어, 그럼요. 그 정도는 보여드려야죠. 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
여러분, 코뿔소 당구입니다.
<laughs>
자, 이번 샷은 뭔가요?
예, 상남자 샷입니다.
어, 상남자 샷.
예, 그 좀 남성미를 좀 뽐내기 위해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
조금, 어, 좀 파워풀한 샷 같은데요.
예.
네. 퍼포먼스. 우와, 이게 뭐야?
아, good shot. 자, 이번 공 뭔가요?
예, 점프 쓰리 쿠션 샷이 됩니다.
점프 쓰리 쿠션 샷.
이쪽 벽을 맞고 이 공을 넘어서 저리 갔다가 오면서 쓰리 쿠션이 되는 겁니다.
어,
예.
우와, 야, 와우, Good shot.
오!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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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 shot.
<laughs>
자, 이번 샷은 어떤 샷인가요?
예, 이번 샷은 dead ball 쓰리 쿠션이 됩니다. 예, 예, dead ball, 어, 키스 샷.
Dead ball이요? 어, 키스샷, dead ball 키스샷 지금부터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오!